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노량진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킹크랩을 먹으러 왔는데 킹크랩이 제가 레드가 있고 블루가 있잖아요. 무슨 차이인지 저는 잘 아직 모르겠거든요. 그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어, 레드랑 블루 이렇게 먹어보러 왔어요. 역시 수산시장 들어가자마자 진짜 기분 진짜 좋아요. 짜잔. 완전 길게. 야! 생선 안녕? 너도 안녕? 안녕? 저 저번에 여기 와서 구매했었거든요. 친절하셔가지고. 가 어디냐면은 줄포상회예요. 줄포상회. 일단은 여기가 킹크랩이 제일 많거든요. 짠! 와, 진짜 많죠. 요즘 킹크랩 가격이 다시 내렸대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많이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킹크랩 가격이 제가 마지막으로 막 구만 얼마였는데 요즘엔 진짜 많이 내렸어요. 반값 거의 내렸대요. 사장님, 혹시 지금 킹크랩 어, 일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오만 오천 원이요.
오만 오천 원이요? 가격이 오른 거예요. 다시 좀 오른 거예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삼만 오천 원.
네. 네, 맞아요. 오른 거죠?
오늘 새벽에 킹크랩이 가격이 올랐어요.
네. 아.
얘가 레드, 얘가 블루예요.
네. 아, 얘가 블루, 얘가 레드죠? 아, 진짜 다르다. 이쪽은 처음 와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 아, 저, 아, 네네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빨리 한 번만 찍어, 한 번만 찍어, 빨리.
네? 아, 네, 괜찮아요.
한 번만. 아니, 지금 시장 바쁜데. 와, 아프리카보다 더 이뻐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와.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 영광이.
아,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와. 너무, 너무 반가워서 요거 하나 좀 해드리려고.
아, 아, 진짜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잘 먹을게요.
아니, 정말 팬이거든요, 정말로.
아, 진짜요?
네. 영광입니다.
아, 저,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을게요.
아,
형님께서 이렇게 새우튀김 엄청 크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잘 먹을게요. 통팬 새우가 입. 대박이다. 와, 완전 바삭바삭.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그리고 아까 술자님 진짜 삼천 개 너무 감사드려요. 삼천 개 너무 감사합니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아, 진짜 우리 실장님 아까 삼천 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이게 한 팩에 오만 오천 원짜리.
아, 아, 괜찮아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어제
와, 또 팬분께서 이 성게알을 오만 오천 원짜리래요. 진짜 귀한 거를 이렇게 주시고 가셨어요. 너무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짠. 약간 징그럽게 생겼다고요? 맛은 진짜 맛있어요. 우와. 여러분. 에이, 진짜 크다. 와. 대박. 대박. 진짜 맛있어요. 진짜 살이 지금 달아요. 제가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킹크랩이 살이 다 짰거든요? 짜가지고 왜 이렇게 맛이 없지 했었는데 요즘 킹크랩 진짜 달아요. 제가 너무 급하게 먹느라 지금 오늘 먹방의 그 본 의미를 잊고 있었는데 레드랑 <laughs> 블루랑 비교하는 먹방이었거든요. 죄송해요. <laughs> 잊고 있었어요. 바로 비교하겠습니다. 일단 블루는요, 살이 지금 진짜 살짝 짭짤하면서 달아요. 레드는 한번 먹어볼게요. 어, 블루보다는 수율이 살짝 안 좋은데 그래도 이 정도? 일단은 이게, 이게 레드 살이에요. 레드 살. 음? 여러분, 그 원래는 레드가 맛있다고 하는데 어, 사장님이 레, 지금 레드보다 블루를 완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블루가 지금 훨씬 맛있어요. 훨씬 달고 레드는 살짝 짠 맛이 느껴지는데 지금은 블루가 훨씬 맛있어요. 신기하네? 꽃게. 꽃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 알 보이시나요? 음. 와, 이 꽃게가 이 내장이랑 알이 가득 차 있어, 진짜. 지금 음? 음? 살도 얘가 훨씬 맛있는데? 음, 킹크랩보다 꽃게가 맛있어요. 진짜로. 달아요, 살이. 그냥 완전 달아요. 짠맛이 없어요. 진짜 달기만 해요. 음, 진짜 맛있다. 꽃게가 일 등이네요. 와, 진짜 고소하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밥 하나예요? 아, 두 개예요? 와. 와. 아, 성게알. 와, 이런, 이때, 아, 대박. 여러분, 진짜 이거는 미쳤습니다. 잘 먹을게요. 성게알 이렇게 넣고. 와, 진짜 맛있겠다. <gasps> 밥이 엄청 많아요. 튀어나오는 거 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고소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볶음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진짜 대박이다. 여기다가 내장이랑 게장, 게살이랑 섞은 거 이렇게 올려서 진짜 최근 먹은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여러분. 성게알이랑 게살이랑 볶음밥이랑 이렇게 세, 삼조합. 와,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